2025년 7월 21일 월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3장 16절로 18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6절로 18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아멘. 요한계시록 13장은 짐승에 대한 말씀으로 1절부터 10절까지의 짐승과 11절부터 등장하는 짐승, 즉 두 짐승을 통하여 우리에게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교훈합니다. 먼저 1절에는 첫 번째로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고 머리가 일곱입니다. 그리고 그 뿔에는 모두 왕관을 쓰고 있고 일곱 머리에는 모두 신성모독, 하나님을 모욕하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11절에 두 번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는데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합니다. 그런데 4절을 보면 용이 그 짐승에게 권세를 허락합니다. 이 말이 갖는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이 당시에 용이라는 것은 사탄과 마귀를 의미하는 것으로 현재 사탄에 의해서 바다에서 땅에서 나타난 짐승들이 이 세상을 공격하고 왕노릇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왕노릇을 얼마나 할 수 있는가? 5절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앞선 장에서부터 짐승들이 자신의 의지대로 할 수 있는 기한은 42달입니다. 물론 이 세상에서 왕노릇 하려는 어둠의 세력과 악인들을 통하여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겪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어둠의 권세가 영원하지 않고 한시적이라는 것을 계속 말씀하십니다. 반드시 그 고난의 시간은 끝이 날 것이며 하나님의 사람들이 결국 최후의 승리를 얻을 것입니다. 그러나 10절의 말씀처럼 최후의 승리를 얻기 전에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가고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10절 마지막 절에 성도들이 인내와 믿음으로 그 시간을 보내는 것에 실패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어둠의 세력은 모두에게 다르게 찾아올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물질의 문제로, 누군가에게는 아픔의 문제로, 누군가에게는 상황의 문제로 나를 괴롭히는 짐승의 문제는 다양하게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인내해야만 하는 이유는 16절과 17절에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의 순이라. 즉 어둠의 세력을 따르고 그에 대한 받아들임은 우리에게 어둠의 흔적을 남기기 때문입니다. 이 당시 로마는 정복했던 지역과 나라에 로마 황제를 숭배할 수 있는 동상이나 흉상을 세웁니다. 그리고 그 황제의 동상이나 흉상 앞에서 숭배하고 찬양하는 사람들에게는 자유를 주고 로마의 세금을 내면 얼마든지 로마의 시민들과 같은 대우를 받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황제를 숭배하는 사람에게는 이마나 오른손에 도장을 찍어주었고 그 도장이 있는 사람들만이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즉 일상의 삶을 정상적으로 살아가려면 어쩔 수 없이 해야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은 삶이 어려웠던 것이고 그 황제 숭배의 표식이 우리가 잘 아는 18절의 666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말씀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일상을 주목하는 것은 어둠의 세력뿐 아니라 하나님도 주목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666, 666이라는 말에는 많은 견해가 있지만 당시의 상황을 이해하기 쉬운 보편적인 견해가 있다면 성경이 기록되는 시기의 황제는 도미티아누스 황제였습니다. 그런데 이 황제가 너무나 악했기 때문에 역대 황제 중 가장 악랄한 황제로 손꼽히는 네로가 다시 태어난 것이 아니냐라는 말까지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네로라는 이름을 히브리어로 기록하여 숫자로 환산해보면 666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즉, 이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을 위협하고 박해하는 세력의 힘이 네로처럼 강하고 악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을 버리고 믿음으로 인내하고자 하는 마음을 버리고 666이라는 어둠의 흔적을 자신의 가정과 자신의 직장과 자신이 마주하는 공동체에게 남기기 시작하며 사로잡힐 자들은 사로잡히고 칼에 죽을 자는 죽게 되며 최후의 승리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마도 이 사람들은 어둠의 세력이 너무나 강했고 그것이 일상생활까지도 위협하며 자기 자신을 둘러싼 모든 것은 어둠밖에 없었다 말하며 합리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둠의 세력만이 그 사람을 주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함께 주목하고 계셨습니다.
오히려 그 어둠의 세력을 통제하고 기한을 정하며 어둠의 세력 위에서 우리를 지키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지 못할 때 믿음을 버리고 인내하기를 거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다면 우리는 오늘 하루 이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인내하는 삶을 잘 지키고 있는가? 아니면 내 삶의 환경에 맞추어 살고 있는가? 그리고 나는 하나님이 내 삶을 주목하고 계심을 확신하고 있는가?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지 않고 살 때가 많습니다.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알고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부정하진 않지만 일상생활 속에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살고 있다는 의식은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떠나 삶으로 돌아왔을 때 내 삶의 환경에 따라 내 행동을 결정할 때가 많습니다. 나쁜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악한 계획을 가지고 사는 것도 아니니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일상생활에도 어둠의 세력이 관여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무언가를 사고 판매하는 매매 거래는 일상에 아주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황제에게 굴복하고 생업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그 어둠의 흔적을 내게 남기게 되었고 그것을 가지고 내 가정으로 직장으로 공동체로 가며 그 사람들에게도 어둠의 세력이 일상생활에 당연한 것처럼 보여주게 되어 결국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일상 속에 어둠의 세력을 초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결국 그들의 인생을 사로잡고 칼에 맞게 하며 죽음과 가깝게 살게 합니다. 이처럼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사는 것과 그렇지 못한 삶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일상생활에 당장의 문제가 있어야만 죄와 어둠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의식 없이 살아가는 것이 어둠이 있는 것이고 그 어둠의 흔적이 죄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다면 평범한 일상생활 속에서도 믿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익숙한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기억하기 시작할 때 그곳에서 내가 지켜내고 나타내야만 하는 믿음의 인내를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인내가 우리 삶의 가장 값진 승리를 얻게 할 것이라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가 또 아무렇지도 않게 어둠을 가까이 하게 되는 날이 아니라 평범한 일상이어도 믿음으로 내 삶을 바라보며 오늘 지켜야 하는 믿음의 모습을 발견하고 그렇게 지켜내며 살아가는 그렇게 하나님의 승리에 가까워지는 복된 월요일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에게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길 원합니다. 내 삶에서도 하나님을 떠올릴 수 있는 믿음을 주시길 원합니다. 그렇게 내 삶에서 어둠보다 하나님을 남길 수 있는 복된 삶을 살게 하셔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많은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으로 승리할 수 있는 복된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오늘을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복된 날로 인도하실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평범한 일상이라 할지라도 내게 믿음이 있음을 기억하며 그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하고 돌아가는 함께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리고 멀리 해외, 군내, 지방에 출타한 가족들, 우리 교회 환우들과 우리 교회와 복중의 생명까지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